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TV의 주간 자동차 카이슈에 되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자동차는 여러분들 GV80. 예, 오늘 또 따끈따끈한 소식이 들려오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1시간 빠른 뉴스 <laughs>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또 제가 이제 제네시스에 아주 안테나를 바짝 켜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고, 예, 지금 또 차를 바꿔보려고 이제 항상 검색해보잖아요, 여러분들. 제가 살려고 하는 차 중에 어떤 또 소식이 있나 이렇게 알아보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GV80 형식 변경, 전동식 사이드 스텝과 afterblow가 추가된다. 지금 5인승 7인승 타입으로 하는데 이게 뭐 지금 6인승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이번에 연식 변경을 하면서 이제 나온다라고 하면서 얼마 전부터 이제 기사 보도자료에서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, 뭐 4인승이 나오고 6인승이 나오는 건 뭐 그렇게 크게 뭐 개인적인 뭐 차량 활용도에 따라서 장단점은 있는 거겠지만, 그러니까 아무튼 뭐 이제 카니발이나 이런 미니밴에서 이제 조금 더 이제 독립된 시트 형식으로 해서 편안하게 탈 수 있게끔 시트 배열을 요 이제 독립 시트로 이제 해준다. 그러니까 뒤에 3열에 의자 2개 갖다 놓고 이제 2개 독립 시트 또 갖다 놓고 운전석 그 다음에 보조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트 배열하는 6인승이 나온다고 하는데, 또 독립 시트를 해놓으면은 또 편하긴 하거든요, 여러분들. 공간 활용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여기서 거주 공간 활용할 때나 이럴 때도 굉장히 아주 조금 더 개방감 있는 그런 실내 공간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또 6인승의 장점이 있고요. 근데 이제 지금 예상으로는 또 4인승까지도 이제 생각하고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조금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, 이제 올해 그러니까 2022년형은 아무튼 뭐 인승 타입을 좀 이제 확대시켜 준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방식으로 변할 것이냐, 뭐 독립 시트 형식으로 이제 변할 것이냐, 아니면 여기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팰리세이드나 이런 데서 보시면 미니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독립 시트 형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비워놓거나 가운데 좌석 요 부분을 뭐 이제 armrest나 이런 거를 안에다가 다기능 기능들 집어넣어 가지고 좀 더 이제 활용도를 업그레이드 시켜준다. 요번에 이제 GV80은 아무래도 이제 다기능 형식의 armrest 형식으로 해서 팰리세이드에서 고급 트림에서 여러분들 가운데 집어넣는 것들을 여기다가 이제 콘솔 박스 형식에 이제 armrest를 적용시켜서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6인승 형식으로 시트 인승 타입을 좀 더 확대 보강해서 업그레이드 시킨 그런 GV80으로 이제 제공된다. 뭐 여러분들 이제 아까 이제 뭐 애프터 블로우 같은 경우에는 뭐 GV80이 약간 에어컨의 공조장치에 관련돼서 이제 소소한 좀 말썽이 좀 없잖아 있어가지고 그랬는데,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이제 뭐 여름에 이제 여러분들 에어컨 많이 쓰시고 이럴 때 조금 이제 이 애프터 블로우를 통해 가지고 냄새나 곰팡이 같은 거에 잡냄새 같은 것들 여러분들 좀 잘 컨트롤해서 똑똑하게 기능적으로 이제 애프터 블로우를 적용시켜 놓은 그런 공조장치의 모듈을 이제 추가해 준다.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요번에 이제 변화되지만, 가장 이제 핵심은 이제 요번에 이제 사이드 스텝, 아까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드디어 제가 뭐 일전에 이제 뭐 사이드 스텝에 관련돼서 이걸 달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SUV에 대한 렉스턴에 또 있는 전동식 스텝을 아직까지도 고정식으로 수동으로 되어 있는 그런 방식, 지금 한 48만원 주고 이제 이걸 선택하게끔 해서 하고 있는데, 이게 럭셔리를 지향하는 이 GV80이 전동식조차 렉스턴의 쌍용 자동차에도 있는 걸 GV80에는 선택조차 할 수 없는 이런 게 과연 말이 되냐, 이제 이런 리뷰를 했었는데, 이번에 이제 제네시스에서 제 얘기를 들은 거는 아니겠지만 전동식 사이드 스텝을 드디어 이제 이렇게 채택해준다. 뭐 요것만 이제 해줘도 여러분들, 요번 2022년식은 뭐 감성 만족도는 높여줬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연식 변경을 구매하려고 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만약에 그 아까 기사처럼 적용이 된다 그러면 진짜 괜찮은 옵션으로 아마 선택을 많이 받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, 여러분들. 아무래도 이제 뭐 가격이 이제 관건이겠죠, 여러분들. 요게 이제 왜 그러면 뭐 지금 싸제로 해가지고 달 수는 있습니다. 공임료까지 하시면은 한 120만원 정도, 100만원대 초중반에 이렇게 업체에서 싸제로 이제 튜닝식으로 해가지고 달 수는 있지만, 제조사에서 직접 현대차에서 해준다는 거, 이 순정형으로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나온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아주 심리적으로 안정된 그런 소비자 만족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, 아까 말씀드린 인승 타입하고 뭐 약간의 이제 성능 업그레이드, 뭐 다중 뭐 충돌 방지 장치라든가 뭐 이런 것들 좀 ADAS나 이런 것들 업그레이드 하는 거 외에는 뭐 큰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해서 뭐 그렇게 뭐 기대를 뭐 이렇게 많이 안 했지만, 요번에는 그래도 뭐 성능적인 거나 편의사항들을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고정식이었던 사이드 스텝을 전동식으로 이제 변화를 해서 확실히 상품 강화를 해주는 GV80 이라는 게 굉장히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을 만큼 이번에 연식 변경에 적용시켜 줬다는 거. 물론 이제 뭐 가격대는 아무래도 순정이라고 하더라도 밖에 일반 외부업체에서 하는 가격 정도 한 130 정도 초중반에는 아마 가격이 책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지만, 그래도 뭐 나중에 이제 AS라든가 이런 것들 고민 없이 구매할 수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소비자한테는 굉장히 아주 만족도는 높을 수밖에 없는 사이드 스텝이 될 수 있다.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기능들을 제공하는지는 이제 연식 변경 모델이 이제 나와 봐야지는 알겠지만, 문 열고 닫을 때 이제 자동으로 열리고 그러는데, 평소에 또 이제 문 닫아 놓은 상태에서도 외부에서 이제 뭐 리모컨을 통해서 문을 열고 닫지 않더라도 자유롭게 이렇게 기능 설정을 해가지고 펼쳤다 넣었다 뺐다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끔 어떻게 이제 설정해 주냐. 이게 이제 왜 그러면 이제 세차할 때라든가 이럴 때 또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과연 어떻게 이제 기능 설정을 해줬을까라는 게 이제 궁금하죠. 제가 보기에는 조명 기능도 아무래도 좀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, 그동안 GV80에 이거 사이드 스텝을 좀 적용해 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제서야 이제 거진 한 1년 몇 개월 만에 이제 연식 변경하면서 사이드 스텝을 제공해 준다. 요것만 하더라도 요번 연식 변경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아주 GV80의 만족도를 꽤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옵션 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뭐 그리고 HUD 성능 개선이라든가 스마트 무선 충전 시스템 뭐 이런 것들, 뭐 각종 편의장치들을 아주 대거 고급감을 강화시켰다고 하니까, 물론 뭐 가격은 이제 소폭 상승할 수밖에 없죠. 기본 차량 가격이 조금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, 이 GV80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감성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향에서 성능 개선이라든가 편의장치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, 역시 사이드 스텝을 요번에 이제 과감하게 제네시스도 제공했다. 뭐 가격만 진짜 뭐 터무니없이 막 비싸게 받지만 않는다 그러면 충분히 아주 뭐 AS 유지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 생각했을 때 굉장히 아주 메리트 있는 옵션이 되지 않을까, 아마 거의 필수 옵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, 여러분들. 예, SUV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신체적으로 좀 뭐 크고 작고를 떠나서 오르고 타고 내릴 때 아무래도 조금은 불편한 부분들이 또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, 근데 외관상으로 고정식으로 해놓으면 이 발에 자꾸 걸리고 그러는 경우들이 있거든. 근데 그런 것들을 전동식으로 하면 자기의 스타일에 따라서 그거를 디테일하게 설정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고, 외부에서 뭔가 작업을 하거나 이럴 때 걸리적거리지 않게끔 쓸 수 있는 게 이 전동식 사이드 스텝의 장점이기 때문에 분명히 언젠간 추가될 것이다 옵션으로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1년 몇 개월 만에 GV80도 과감하게 럭셔리답게 프리미엄답게 옵션을 사이드 스텝 전동식으로 추가해줬네요, 여러분들. 아무튼 뭐 그 소식 오늘 좀 그냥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리뷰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뭐 더 꼼꼼한 디테일한 뭐 연식 변경 사항들 알고 계시면 뭐 다른 기사 같은 것들 또 검색해 보시면 참고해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TV의 주간 자동차 카 이슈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